아, 안녕하세요. 네, 위멮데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제임스를 연기한 성종완입니다. 아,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을 위한 위메프의 특별한 시간, 위멮데이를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의 아, 무대 인사는 사전에 안내해드렸던 것과 같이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찍고 계신 거죠. 아, 다만 플래시를 터트리거나 아, 과도한 연사 촬영 이렇게 하는 거, <laughs> 그리고 촬영 중에 이제 이동하시는 거, 이러한 것들만 좀 삼가해 주시면 어, 헬퍼봇들이 놀라거나 고장나지 않을 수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무대 인사 진행 시에 어, 환호성을 하기에는 지금 좀 부적절한 시기인 것 같아서 힘찬 박수로 마음을 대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헬퍼봇들은 사람들의 큰 목소리에 놀라는 걸 가장 싫어하니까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올리버와 클레어를 무대 위로 모셔볼게요. 큰 박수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네, 어우, 뭐, 아직까지도 캐릭터에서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네, 오른손 오른발 같이 이렇게 네, 놀랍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laughs> 우리 아직 빠져 계신 올리버와 어, 살짝 빠져나오신 클레어, 먼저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위맵데이죠? 오늘. 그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누구한테 질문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 스스로에게.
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어, 아까 전까지 올리버 역할을 했던 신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면 해피엔딩에서 클레어 역을 맡고 있는 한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두 분도 이렇게 어, 무대에서 이렇게 벽을 뚫고 관객분들과 이렇게 인사를 나눈 게 최근 들어서는 많지 않으셨죠?
거의 뭐 있을 수가 없죠. 사실 이런 기회가 아니면, 예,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예, 쉽지 않은 자리인 것 같아요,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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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소감 한마디씩 조금 더, 어, 지금보다 길게, 네, 조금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아, 정말 저희가 뭐 공연이 끝나고 어떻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자리나 감사함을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없어서, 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예, 일요일, 일요일이잖아요, 오늘. 예, 쉬시는데 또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누구한테 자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스스로에게.
아, 예, 예.
네.
일요일이니까 예, 참 선데이 일요일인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아무튼 한 번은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위멮데이라는 이런 자리를 통해서 예, 말씀드리게 됐네요. 정말 소중한 자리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예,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공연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클레어 한재아 배우님도 소감 이런 자리에 대해서.
어, 네.
예.
<clears throat> 저는 이런 행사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좀 긴장이 제가 말을 하진 않았어가지고.
어, 처음이세요? 아, 말을 안 했어요.
아.
어, 예.
네, 근데 저희 이렇게 위멮데이를 통해서 관객 여러분들이 객석을 꽉꽉 채워주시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기쁘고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음.
네.
네. 네. 저는 그저께 한번 했었고 오늘 이제 두 번째인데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거 좀 다음 주나 이런 때도 또 하고 또, 또 쿠팡도
아유, 마음대로 하시면 아니고요.
괜찮아. 예, 예, 예.
예, 두 번 하셨다고 여유가 굉장히 예, 넘치시고.
하고 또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예, 일단 뭐 그러니까 두 장면이죠.
아, 전혀 없는 말 하시네. <laughs>
죄송해요. 관객분들께서, 어, 오늘 공연이 특별한 기억으로 남으실 수 있도록, 어, 위메프에서 준비한 선물이 있다고 하죠. 어, 그게 뭔지 아세요?
아, 알죠. 제가 아까 봤습니다.
네네.
예, 말씀드릴까요?
네네네.
예, 파우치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깜짝 선물, 서프라이즈 선물인데.
파우치, 파우치, 파우치.
예.
근데 파우치인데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올리버 파우치와 클레어 파우치와 제임스 파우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일요일날 오셨으니까 제임스 파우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쁘시죠?
네, 정말이에요.
<laughs> 어.
정말. 올리버 파우치를 받으려면 금요일날 왔었어야 된대요.
아니죠, 어제요, 어제.
아, 어제 클레어가 그러면 금요일?
네네네.
아, 금요일.
금요일이었어요.
네.
네.
오늘은 제임스 파우치입니다, 여러분. 제임스 파우치가 굉장히 괜찮아요. 네.
음.
네. 세 개가 똑같이 생겼는데 제임스라고만 써져 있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이쁘더라고요. 네. 저희도 하나씩 받았어요.
거기 이제 소중한 물건들 담으시면 돼요.
네. 한 이거 반만 하는데 아닌가?
아, 맞아요.
파우치에 대해서 세아 배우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다 말씀하셔가지고 근데 봤는데 정말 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사이즈.
아, 예. 네. 선물로 받으셨는데 뭐 넣으실 거예요?
거기에요?
네네.
거기 뭘 넣을지.
에어팟?
아, 요, 요렇게 귀에 꼽는 콩나물처럼 생긴 거?
네.
예, 좋죠. 딱
어.
에어팟.
들어가겠죠.
어, 맞아요.
예.
네.
좋습니다.
핸드크림, 핸드크림이랑.
아이고.
네, 핸드크림.
어느덧 이제, 예, 아쉽지만 이제 행복했던 일요일 저녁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네, 이제 집에 돌아가셔서 이제 또, 또 내일을 또 준비하셔야겠죠. 그래서 어, 오늘 공연과 무대 인사까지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잊지 못할 하루가 되셨기를 어, 바라고요. 어, 올리버와 클레어 두 분, 어, 우리 관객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clears throat> 네, 우선 지금 다시 좀 너무 힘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상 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저희가 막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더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관객분들께. 근데 이렇게 항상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신성민 배우님께서도 마지막 말씀.
네. 아, 네, 벌써 시간이 또 빠르게 흘렀네요. 아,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 이제 공연한 것 같은데, 네, 앞으로 남아있는 공연도 예, 최선을 다해서 정말 아, 온 마음 다해 예, 무대에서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나면 예, 들려주시고요. 또 무엇보다 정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정말 많이 예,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 시국에 이렇게 어, 극장에 와서 음, 이 공연을 봐주시는 자체가 예, 저희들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음, 그 공연을 한 해 한 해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허투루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 건강하시고요. 예, 항상 그래도 행복하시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 위맵, 예, 위메프 기억해 주세요.
네.
<laughs> 아, 어색했다.
제가 아까 농담으로 쿠팡을 언급했는데 사실 쿠팡은 이런 거 안 해요.
아, 많이 어색했는데.
오로지 위메프만 대한민국에서 어, 이런 공연을 사랑하는 어, 네,
다시 아, 거기 다 위메프, 예, 기억해 주세요.
네, 공연은 위메프.
앞으로 또 이렇게 예매를 또 위메프에서 또 할 수 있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 모두 힘내서 이 어려운 난국을 잘 극복해냈으면 좋겠고요. 이럴수록 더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우리 서로서로 미소 지어주며 그렇게 아 마스크 안에 가려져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힘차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해피엔딩 되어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